빨간 펜.
저희 빨간펜 동아리는 최근 사 차 산업혁명 트렌드로 크게 떠오르고 있는 IoT, 로봇과 관련된 폭넓은 분야를 연구 중인 동아리입니다. 빨간펜은 아두이노, 피엘씨, C 언어, 라즈베리파이, 파이썬 등 다양한 프로그래밍 연구를 기본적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 프로그래밍을 기반으로 인벤터, 캐드 등을 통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여 소프트웨어 기반 하드웨어 설계 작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두이노를 기반으로 제작한 라인 트레이서를 이용해 공장 트랙을 따라 물체를 이동시키는 자동 운반 기술입니다. 작품 전반적으로 이 기술을 이용해 물체를 운반시키거나 경로를 이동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피엘씨를 통해 설계된 공정으로 물체가 올려지면 용량형 센서를 통해 물체가 공정에 올려졌음을 인식하여 분류 작업을 시작합니다. 분류할 물체가 공정을 한번 거쳤음을 표시하기 위해 실린더에 도장을 설치하여 각 제품의 마킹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이동 도중 금속 센서와 포토 센서를 동시에 통과하면서 물체를 금속, 비금속으로 나누어 판별합니다. 금속일 경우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가다가 실린더가 동작하여 금속 보관함으로 자동 배출되며, 비금속일 경우 벨트 끝까지 이동하여 비금속 보관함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카메라를 설치하여 소수의 인원이 모니터링하고 전반적인 공정 시스템이 자동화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러한 작품 연구뿐만 아니라 프라임 사업에서 추진하는 다양한 활동에 조원들 모두 열심히 참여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우수한 성과를 내었습니다. 미래는 초연결 사회입니다. 빨간 펜은 앞으로도 미래에 발맞춰 성장하여 사 차 산업혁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낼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려 합니다.